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십칠 회 주택관리사 시험 관련해서 이 차 과목인 관리 실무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시험에 관해서 잠깐만 좀 설명을 드리고 저희가 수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험은 저희가 일 차하고 이 차가, 어, 저희가 구분 시행이 됩니다. 일 차와 저희가 이 차가, 어, 시험이 구분이 시행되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 그래서 일단 간단히 일 차는 제가 이제 세 과목 수업이 진행이 되고 이 차는 저희가 요 두 과목이 진행되는 거 알고 계시는데, 저는 요 이 차 두 과목 중에 하나인 저희가, 아, 공동주택, 어, 관리, 어, 실무를, 어, 강의하게 될 김혁입니다. 자, 과목은 이제 이 실무 과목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이제 보면 요 관계 법규란 지문에서 크게 실무와 법규를 이 차 이제 두 과목을 제가 시험을 보게 됩니다. 자, 일단 그러면요, 일 차 시험을 제가 합격을 하시고 일 차 시험을 합격한 자에 한해서 저희가 이 차 시험 자격을 주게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일 차를 합격하시고 저희가 이 차 시험에 자, 응시를 하셨다면 이 차 시험을 보시는데, 일 차와 달리 이 차는 저희가 이제 보시면 시험이, 어, 주관식이, 어, 시험이 출제가 됩니다. 주관식. 자, 그래서, 어, 실무공이 저희가 사십 문항이 나오고 법규에서, 어, 사십 문항에서 총 저희가 팔십 문항의 시험을 그 제한된 시간 내에 저기 보게 되는데, 자, 그럼 주관식은 저희가 실무하고 법규에 이제 보시면 저희가 법규에서 출제, 어, 문항은 공이다. 저희가 열두 문항씩에서 저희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뭐 사십 문항에서 열두 문항이라고 하면 저희가 결코, 어, 적은 문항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물론 저희가 수업을 쭉 진행하는 과정에, 어, 기출이 되었거나 중요한 지문을 말씀을 드릴 건데, 그런 지문도 제가 꼭 정리를 해야 되고요. 어, 저희가 오지선다를 포함해서 기출문제도 보시면 주로 이제 보면 전부는 아닙니다만 저희가 기존에, 어, 저희가 자주 출제가 됐었던 문항 중에서 저희가 그 중에 일부를 제가 주관식으로 이렇게, 어, 형태를 전환해서 출제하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런 부분 위주로 제가 보면 정리를 해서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면, 어, 그런 부분들은 꼭 정리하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보시면 나머지 일 번부터 오에 따른 이 오지선다형은 저희가 모르면, 모르면 찍을 수라도 있지만 이 주관식 문항은 저희가 알지를 못하면 아예 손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꼭 해서 이제 주관식 문항 비중이 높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보시면 조금 부담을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어, 정리된 자료를 통해서 이 하면 최소 열두 문항 중에서 최소 열심히 하신다는 조건을 한다면 최소 아홉에서 열 문제 정도는 충분히 어, 여러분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믿고 제가 수업을 쭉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제가 주관식 문항이란 건 법규 실무 공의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제가 양가로, 근데 지금까지 보면 지난 제가 십육 회까지 어, 출제가 됐던 유형을 보면 이 주관식 법규 실무 공이다 보면 이렇게 양가로 해서 지문을 숫자든 용어든 저희가 이 하나만을 쓰는 문항이 출제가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어, 숫자와 또는 숫자든 용어든 저희가 두 가지 지문을 채워 넣는 형태로 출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하나가 나오면 이 저희가 보면 주관식 숫자든 용어든 이 하나만 쓰는 지문이 나오든, 아, 나오는 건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만약에 어, 지문이 두 개, 뭐 수치든 뭐 수치 두 개든 용어 두 개든 아니면 수치와 용어를 쓰는 문항이 나오든 간에, 어, 두 개 문항이 출제가 됐을 때 만약에 이 하나를 맞고, 어, 틀렸다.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렸을 때 배점은 어떻게 될까요? 배점은 저희가 공이다. 사십 문항 각 문항당 하나가 이 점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주관식은 이제 보면 이 객관식은 뭐냐? 주관식은 그러면 일의 경우는 어떻게 하고 이의 경우는 어떻게 저희가 채점할 거냐? 그러면 일 번의 유형으로 출제했을 때는 뭐 틀려버리면 이 점 오가 나가는 거고 맞으면 이 점 오가 들어오는 건데 만약에 두, 이 두 번째와 같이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렸을 때 배점 어떻게 할 거냐? 이때는 뭐예요? 이 하나를 맞고 이 하나를 틀려도 이, 어, 주관식 지문은 전체적으로 저희가 배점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관식 문항은 지금도 보시면 두 개까지 출제가 됐었어요. 근데 주관식 문항을 조금 어렵게 낸다 그러면 아직은 일 또는 이의 유형이지만 만약에 주관식 유형을 보면 조금 난이도를 두겠다, 어렵게 하겠다 하면 최소 하나 또는 둘까지 나왔던 걸 하나를 이렇게 더 줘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하나일 때와 둘일 때와 부담인데 만약에 이 지문을 세 개 줘버리게 되면 어디까지는 이 두 개까지는 무난하게 썼다 하더라도 세 개까지 쓰기에는 어떻게 돼요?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지문들이 있겠지만 그 지문을 여러분들이 두 줄이든 세 줄이든 정확하게 정리하지 않는다면 만약에 그 중에서 세 개의 가로를 주고 쓰세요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세 개를 정확하게 지문을 정리하지 않는 경우는 세 개 지문을 쓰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준비는 여러분들이 저희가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하나 정도 쓰는 건 여러분들이 조그마한 노력만 기울이면 문제가 없지만은 만약에 난이도를 두기 위해서 두 번째나 세 번째, 이 세 번째 유형의 이러한 문항이 열두 문제에서 네 개 이상 만약 줘버린다면 심적인 부담이 뒤따라서 어디에 일 번과 같은 간단한 하나를 넣는 문제까지 뭐 할 수 있다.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준비는, 준비는 출발은 하나를 넣는 연습부터 좀 되면 두 개를, 그리고 조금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가면 세 개를 넣어가는 연습까지를 저에게 해 주어야, 그래야 시험장에 가서 여러분들이 열두 개란 주관식 문항에 크게, 어, 저희가 출제를 되더라도 요 동요됨이 없이 저희가 시험을 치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주관식 문항이 흔들려 버리면 어떻게 해요? 나머지 몇 개, 저희가 스물여덟 개에 해당되는 이런 문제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주관식 문제에 대한 대비를 저희가 철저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시험에 관한 거는 간단히 이 정도, 뭐 저희가 평균 일 차 세 과목, 이 차 두 과목도 역시 마찬가지 각각 평균 육십 점, 저희가 과락 사십 점 없이 시행되는 거는 어차피 시험 준비하신 분들은 아실 부분들이니까 간단히 시험에 관한 소개는 이 정도 하고요. 이제 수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진행하는 과정이 저희가 기본서가, 어, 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요 기초 과정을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과정을 진행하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대부분 저희가 보시면 요 거주하는 형태가 그 아파트에 사시거나 또는 보면 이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의 많은 분들이 그 현업인 아파트에 근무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실제 보면 아파트에 근무를 하시거나 또는 이 거주를 하셔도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또 내가 이 근무하고 있는 아파트를 하더라도 이 아파트 관련한 용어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보면 이 현실에 쓰는 용어와 저희가 앞으로 다루게 될 이 법령에서 쓰는 용어가 또 다른 내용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기초과정에 저희가 첫 시간이긴 하지만 저희가 이, 이 하나의 공동주택단지를 저희가 예로 들면서 이러이러한 경우는 어떤 용어를, 이러이러한 경우는 어떻게 저희가 불러야 되는지에 관한 용어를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먼저 갖고 저희가 수업을 들어가는 게, 어, 저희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보면 주택을, 주택인데 제가 이제 보시면 관리할 사업장은 저희가 단독주택이 아니라 저희가 공동주택을 관리하는데, 어, 이제 하나 예를 들어서 이제 보시면 이렇게 하나 볼까요? 하나의 예를 들어서 저희가 노량진 아파트다. 자, 노량진 아파트입니다. 자, 노량진 아파트를 하나 짓고자 합니다. 이름은 노량진 아파트예요. 자, 그러면 이 노량진 아파트를 저희가 짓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 노량진 아파트를 지으려면 뭐 해야 돼요? 하나의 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땅을 제가 보면 이렇게 확보를 했어요. 자, 땅을 이렇게 확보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노량진 아파트를 짓고자 해서 이 하나의 땅덩어리 내에다가 뭐예요? 일정한 시설이나 기타 등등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만들어 주어야 되는 게 맞죠. 자, 그러면 이 하나의 땅덩어리 내에다가 일정의 거주 공간 등을 포함한 여러 가지 시설을 집어넣는데 누가 이 노량진 아파트를 지어야 됩니까? 그럼 제가 통상적으로 보시면 누가 지어야 되나요? 라고 여쭤보면 대부분의 열 분의 일곱, 여덟 부분 시행사나 또는 시공사가 짓습니다라고 나오는데, 저희는 앞으로 시공사나 시행자나 그런 지문이 아니라 누가 어, 사업 주체란 지문으로 저희가 지문, 아, 내용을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누가 노량진 아파트를 어, 짓습니까? 이제는 저희가 사업 주체란 용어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법규든 실무든 이제 보시면 이 시행사 시공자란 지문보다는 특히 이제 보시면 사업 주체란 지문이 저희가 간혹 자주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 사업 주체가 노량진 아파트를 뭐 합니까? 사업 주체가 노량진 아파트를 저희가 건설하겠죠. 그럼 이 하나의 단지 일단 제가 이후에 잠깐 보도록 하고, 이 하나의 단지 일정 대상 시설물들을 건설했으면 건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뭐 합니까? 건설했으면 그거를 저희가 필요한 자에게 뭐 해요? 공급해 줍니다. 자, 공급했으면 공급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이거를 뭐 하더라? 저희가 이거를 어, 관리합니다. 관리란 건 이 말이에요. 이 하나의 주택단지 내에 일정 시설물을 집어넣었으면 이 누가 지었다? 사업주체가. 그럼 사업주체는 건설도 하고 공급도 하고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일정의 아파트가 초기 안정화되기 전까지는 누가 그 아파트 초기 관리를 하더라? 사업주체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업주체는 하나의 단지를 건설도 하고 공급도 하고 초기 이 아파트가 안정화되기 전까지 뭐 하더라? 관리를 합니다라고 봐주시면서 이제 볼까요? 자, 그러면 건설합니다. 이 하나의 단지 내에 뭐를 저희가 집어넣어야 되나요? 사업주체가 그런 의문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요 단지 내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는 특정, 제가 보면 건물을 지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건물을 짓습니다. 그래서 어, 일동, 일동입니다. 일동의 아파트에서 동은 잡으면 이 하나만 있는 게 여러 개 동이 있겠죠. 그래서 뭐 많은 수의 세대수의 동을 또는 거주 공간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여러 동이 있겠죠. 그래서 보면 일 동부터 해서 저희가 쭉 해서 여러 개 동을 짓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니까 몇 동까지 가장 좀 쉽게 저희가 다섯 개 동을 지었어요. 그래서 이 하나의 노량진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이 주택단지 내에 뭘 지었다? 동을 몇 개 동을 지었다? 다섯 개 동을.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동에 따른 다섯 개 동을 지었는데 각 동별, 각 동에 보면 세대수가 저희가 이백 세대인, 그래서 일 동부터 저희가 오 동까지 각 동별 세대수가 몇 세대? 이백 세대가 되죠. 그러면 저희가 이 노량진 아파트에 저 공급되는 세대수는 전체적으로 일 동부터 오 동을 대했을 때 몇 세대가 됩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노량진 아파트에 공급되는 세대수는 저희가 보면 몇 세대? 저희가 천 세대인 아파트를 누가 사업주체가 일단 건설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건설한다는 것은 이 거주 공간이 뭐만 있으면 되겠다가 아니라 물론 거주 공간이 요 주택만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주택만 딸랑 지어놨죠. 자, 그러면 주택만 지어놨다는 건 뭐예요? 거주 공간만 있지 이게 외부하고 어떻게 돼? 이렇게 뚝 떨어져 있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요? 세대 이 내에서 생활하려면 물도 필요하죠. 전기도 필요하죠. 또 세대에 사용했던 물을 밖으로 빼내줘야 돼요. 그래서 기타에 관련 어, 저희가 설비 등을 집어 넣어줘야 됩니다. 자, 일단 그러면 이렇게 하나 보죠. 일단 주택을 하나 먼저 지었어요. 일정에. 자, 천세대를 어디다가 배치하고 설계도에 따라서 어떻게 짓겠다라고 하나 지었으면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보면 일동을 하나 잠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다. 일동에는 이백 세대라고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다고 보시고, 자, 그러면 일동에 제가 거주하는데 일동에 내가 이백 세대 전부 거주하는 건 이백 세대 중에 특정 부분에만 제가 이렇게 거주하겠죠. 이 공간에 뭐야? 나와 어 뭐 식구들이 거주하는 공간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 공간을, 이 공간을 저희가 뭐 이 공간을 저희가 보면 이렇게 전유 부분이라 저희가 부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제 보면 관련 법령을 제가 들어가 정리할 때 보면 전유 부분이라는 지문이 나오는데 전유 부분은 어디를 생각하시면 돼요? 어, 특정 동에 내가 모두 거주하는 게 그 중에 특정 구획된 이 특정 구획된 요 공간 내에서 나와 식구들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을 여쭤보면 뭐라고 보여죠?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전유 부분이라 기억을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자, 그럼 이 전유 부분에는 저희가 누군가는 살죠. 누가 삽니까? 여쭤보면 사람이 살지 누가 사나요? 근데 사람이 사는 거는 많은데 또 그만 이 아파트에 실제 근무하신 분한테 자, 그럼 이 전유 부분에는 누가 거주하죠? 라고 여쭤보면 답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주민이 거주하죠. 근데 주민은 아닙니다. 이제 틀린 건 아니지만 저희가, 저희가 이제는 자 보시면 이런 제가 사업주체라는 용어도 한번 이렇게 저희가 정리했듯이, 자, 그러면 이 아파트의 이 전유 부분 내에 한 세대가 단독으로 살 수 있게끔 구획된 이 전유 부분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제가 이제 보면 명칭을 정리해 두셔야 돼. 그래서 그 명칭에 따라서 전유 부분에는 누가 거주합니까? 입주자가 거주하고요. 또는 누가 거주하냐면 사용자가 거주한다라고 이제 앞으로 지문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입주자 하게 되면 저희가 보면 입주자 하게 되면 하나의 주택단지를 건설하는 측면에도 입주자 개념이 등장하고 공급하는 개념의 입주자도 등장하고 관리적인 부분에도 등장합니다만은 저희가 이제 보시면 이 차인 지금 제가 맡은 과목이 공동주택 관리 실무예요.
그러면 관리 실무는 하나의 단지를 건설, 공급, 관리했다면 이 중에서 실무는 이 중에서 어느 부분에 관련된 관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리하고 시험도 어디에요? 주로 이 부분에 출제가 됩니다. 그러면 이 하나의 단지를 건설 공급한 것은 그러면 이거는 출제가 되지 않나요? 되지요. 이 부분은 어디서 나옵니까? 여기 건설 공급에 관한 것은 여기는 어디요? 어, 이 차 과목인 관계 법규에서 주로 이제 보시면 이 건설 공급에 관한 측면에 출제를 하고, 어, 실무는 주로 이제 보시면 관리적인 측면입니다. 물론 법규도 관리적인 측면에 출제가 되지만 뭐에 비해서 실무에 비해서는 주로 법규는 건설 공급적인 측면이고 관리적인 문항은 적습니다. 대신 실무는 거꾸로 어떻게 돼요? 건설 공급적인 측면은 많아야 한 두 문제 이내, 나머지는 저희가 관리적인 측면에 관련 문항을 출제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건설 공급 관리하는 부분에서 그럼 저희가 그러면 입주자 하게 되면 주로 어느 측면이요? 관리적인 측면에 있어서 입주자 하게 되면 공동주택의 소유자, 소유자를 대리하는 배우자 및 직계 존비속의 입주자의 개념이 하나 있지요. 사용자는 누구더라? 사용자는 이 전유 부분을 뭐예요? 소유자로부터 임차에 사용하는 자, 즉 여러분이 가장 쉽게 부르는 건 뭐예요? 전세입자를 제가 누구라고 불러요? 사용자라고 부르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시면 전유 부분에 거주하는 사람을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입주자 또는 사용자인데, 앞으로 저희가 이제 보면 이 관련 법령을 정리할 때 보면 지문이 뭐라고 등장을 하냐면 저희가 지문이 입주자 등이란 지문으로 이렇게 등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입주자 등 하게 되면 누가 포함된 개념이에요? 사용자가 포함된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왜 이렇게 나누어 정리해야 되냐면 앞으로 저희가 보면 진행되는 법령 중에 보면 입주자라는 지문도 나오고 사용자라는 지문도 나오지만 이 입주자와 사용자가 갖는 권리와 의무 관계가 같은 권리 의무도 있지만 또 누가 사용자가 배제가 되는 권리나 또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하나씩만 설명드려 볼까요? 저희가 이 하나의 주택단지를 꾸렸다면, 꾸렸다면 대표적인 의결기구인 입주자 대표회의를 제가 구성하는데 그 입주자 대표회의의 구성원인 저희가 동별 대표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은, 즉 권리는 누구는 없다는 거예요. 사용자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럼 누구만 되더라? 입주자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권리관계에 있어서 저희가 동별 대표자로 뽑힐 수 있는 피선거권은 입주자만 있는 거지 사용자는 없습니다. 그런 권리관계도 있고, 자, 의무관계 하나 볼까요? 자, 의무관계 하면 여러분이 가장 보면 관리비는 입주자 또는 이 전유 부분에 거주하는 자가 입주자라면 입주자가, 또 사용자가 거주한다면 사용자가 부담합니다만은, 그래서 의무관계에 있어서는 관리비는 입주자 또는 사용자가 둘 중에 어느 하나 해당 자들이 거주한다면 부담을 하지만, 장기수선 충당금은 거주 유무에 관계없이 누가 부담할 의무를 지고 있다? 어, 공동주택의 소유자가 부담할 의무를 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앞으로 진행하는 과정에서 입주자와 사용자가 갖는 권리 의무 관계를 꼭 정리하고 또 그러한 부분들이 시험에서도 저희가 다뤄지고 있습니다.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많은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권리 의무 관계를 정리해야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 표현은 입주자 또는 사용자란 지문보다는 입주자 등이란 지문으로 하기 때문에 등하게 되면 누가 포함된? 사용자가 포함된 개념입니다. 라고 봐주시고, 자 그러면 이 주택을 하나의 단지 내에 꾸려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이것만 집어넣는 게 아니라 이 전유 부분에 거주하는 입주자 등이 이 단지 내에 생활을 하기 위해서 편리한 시설도 집어넣습니다. 그 시설을 제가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저희가 복리시설이라 그랬습니다. 자, 복리시설은 누구를 위해 지었어요? 이 전유 부분에 거주하고 있는 입주자 또는 사용자의 생활의 편리를 위해서 지어진 시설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가장